안녕하세요. 오토워시 detailer 스미스입니다. 이번 시간에 리뷰해볼 제품은 flex의 PXE80이라는 통칭 픽시라고 불리는 무선 polisher예요. 무선 polisher를 찾는 분들에게 굉장히 인기 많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제가 이거 구성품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맨 먼저 사용 설명서, 이게 보니까 하나가 아니네요. 이거는 그 충전기 사용 설명서고, 그리고 배터리 사용 설명서, polisher 사용 설명서, 이거는 electric edge라고 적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 전기기구 안전하게 쓰는 규칙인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네 가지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먼저 polisher 먼저 한번 꺼내 볼게요. 오, 이게 굉장히 가볍거든요. 확실히 좀 포장을 잘 해서 주는 것 같아요. 꺼내 봤을 때 무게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한 손에 딱 잡고 있기 별로 힘들지 않은 무게예요. 이게 실제 무게가 650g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배터리 없이 했을 때 1kg도 안 되는 무게여가지고 굉장히 가볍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배터리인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 10.8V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전압이 너무 낮아서 약한 거 아니냐 이렇게 우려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실제로는 그런 거 느낌 크게 없이 충분히 좋은 성능으로 사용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케이스가 이 버튼을 누르고 당기셔야 합니다. 그냥 당기면 안 빠져요. 한번 꽂아서 바로 한번 돌려볼게요. 이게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2.5A짜리는 260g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두 개를 체결했을 때도 1kg이 안 돼요. 650g에 260g이니까 총 910g이라 가지고 정말 피로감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밑에 보면 1단에서는 2000rpm, 그리고 2단에서는 3000rpm, 3단에서는 4000rpm, 4단에서는 5800rpm까지 나온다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한번 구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1단입니다. 2000rpm, 그리고 그 다음에 2단 3000rpm, 3단 4000rpm이고요. 4단 5800rpm까지. 굉장히 놀라운 점이 4단까지 갔을 때도 소음이 별로 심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다른 사람이 있는 곳에서도 뭐 바로 옆이 아니라고 하시면 충분히 사용하셔도 큰 민폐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다른 구성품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이게 로터리 비트인데 이 플렉스 픽시 기계 하나로 세 가지 모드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먼저 이렇게 10이라고 적힌 게 듀얼 편심 12mm라는 뜻입니다. 12mm 편심이 된 듀얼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3이라고 적힌 이거는 3mm로 구동되는 그런 비트인데, 이 3mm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힘있게 돌아가지 않더라고요. 약간 진동하듯이 에어 샌딩 하듯이 돌아가는데, 그래서 이 3mm 같은 경우는 샌딩용으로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싱글 로터리 회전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 가운데 보시면 핀 같은 게 있습니다. 이 핀이 있어가지고 3인치짜리 백업 패드에는 맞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싱글 로타리 같은 경우는 1인치 백업 패드만 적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번 꽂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플렉스 픽시 같은 경우에 로터리 교체 방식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냥 앞에 요거를 당겨주세요. 이렇게 당긴 상태에서 요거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백업 패드 체결하고 뭐 양모 패드나 스펀지 패드 같은 거 바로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교체도 굉장히 쉽겠죠. 그냥 이렇게 당겨가지고 뽑아주시면 끝입니다. 자, 여기 충전기가 정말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사실 여기 있는 구성품 중에서 이 충전기가 가장 커요. 지금 보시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수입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220V 코드로 돼 있어서 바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배터리를 이런 식으로 꽂아 가지고 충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백업 패드, 이게 3인치짜리 백업 패드 하나 있고요. 1인치짜리는 이렇게 두 개 들어있는데 하나는 이 고무 패드로 되어 있고요. 하나는 이런 벨크로 패드로 되어 있거든요. 아마 이 고무 패드 같은 경우에는 샌딩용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고, 벨크로 패드 같은 경우는 뭐 국소 부위 1인치 싱글 로터리 작업을 할 때 그럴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는 게 답니다. 이 박스에서도 조금 감동인 게 이 스펀지가 들어있어 가지고 굉장히 안전하게 보호해서 지켜주고 이렇게 온다는 느낌이 드네요. 자, 이제 플렉스 픽시 직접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일부러 약간 깊은 스크래치 내놨습니다. 일단 물 같은 거 뿌려 보셨을 때 조금 가려지거든요. 이렇게 젖은 타올로 닦았을 때 이 정도 흠집 같은 경우면 꽤 깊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폴리싱으로 바로 가는 것보다 바로 샌딩을 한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 3mm짜리 편심에다가 고무 1인치 패드, 거기에 2500방짜리 샌딩 디스크를 붙여가지고 한번 샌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딩할 때는 웬만하면 물 있는 게 좋습니다. 먼지가 많이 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 스크래치 벌써 제거됐고 이 샌딩 자국만 남았거든요. 이 정도일 때 이제 샌딩을 해서 이 면을 잡아주시면 굉장히 좋은 상태로 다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건조되니까 완전 광이 죽었고 여기는 광이 살아있고 이 차이가 있거든요. 되게 곱게 잘 갈렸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잘못된 샌딩이라고 하면 이렇게 곱게 갈리지가 않아요. 막 돼지꼬리라던가 모양들이 되게 안 예쁘게 샌딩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되게 예쁘게 잘 샌딩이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샌딩 자국은 거의 많이 제거가 됐는데 아직 여기 조금 딥한 스크래치가 남아있네요. 샌딩을 한 번 더 하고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지금 딥 스크래치 거의 다 제거가 됐고요. 이제 스펀지 패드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원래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었는데 완벽하게 제거돼가지고 아예 보이지 않는 그런 상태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굉장히 쉽게 했어요. 샌딩도 되고 바로 광택까지 되는 그런 폴리셔다 보니까 다른 뭐 공구 같은 거 필요 없이 굉장히 쉽게 딥 스크래치까지 한번 제거해 봤습니다. 여기 엄청 국소 부위인데 이런 거는 이런 1인치 싱글 로터리 방식으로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단모 패드 같은 거 장착하셔가지고 여기에다가 가죽 세정제나 뭐 실내 세정제 같은 거 뿌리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가죽 세정이나 뭐 실내 세정에도 자, 여기 사포 작업을 한 다음에 이쪽에는 픽시 3인치 12mm 듀얼로 카밤에 마일드 컷 사용해가지고 한 30초 한 부분만 돌려볼 거예요. 그리고 이 반대쪽은 바토카 S4로 기계만 바꾼 상태에서 같은 조건으로 진행해 볼 거고요. 그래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은 여기에 똑같이 이 정도 짜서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flex의 PXE80 무선 polisher를 사용해 봤는데, 일단 처음부터 조금 감동이었던 게 이런 배터리에도 이런 케이스가 있다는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쪽에 아무래도 뭐 습기 차고 뭐 물 들어가고 하면 조금 걱정되고 그럴 수 있잖아요. 이렇게 케이스를 딱 씌워 놓으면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거, 사소한 부분이지만 좀 감동적인 그런 포인트였습니다. 이게 구동 방식이 세 가지 비트가 있다 보니까 이 polisher 하나로 국소 부위라든가 아니면 뭐 큰 polisher 같은 게 안 들어가는 부분, 그런 부분에 사용하기 굉장히 좋았고요. 또 이 3mm 편심 같은 경우에는 고무로 된 패드를 사용해 가지고 스티커형 사포가 있거든요. 그런 거를 여기 부착해 가지고 사용하기 굉장히 좋았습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그 스티커형 사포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게 딥 스크래치 잡을 때도 굉장히 좋고, 약간 뭐 도장면에 좀 티 같은 거, 그런 거 제거할 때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사포였거든요. 그걸 보통 에어 샌더기로 굉장히 많이 사용했는데, 얘는 이 무선으로 선 없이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메인으로 써도 충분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편심 12mm 짜리는 이 3인치짜리 백업 패드를 체결해가지고 유막 제거라던가 혹은 뭐 부분 광택, 그리고 본넷이나 도어나 루프라던가 이런 거 한 판씩 꾸준히 광택으로 작업을 해주면 충분히 광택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전체 왁싱 하는데도 충분히 부족함 없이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또 좋았던 게 배터리 같은 경우가 굉장히 빠르게 충전이 돼요. 꽂았을 때 여기에 숫자가 뜨는데 충전되는 시간이더라고요. 이 2.5A 배터리 같은 경우가 완전 방전 다 사용했을 때 한 40분 정도 뜨더라고요. 실제로 이거를 확인해 보니까 한 41분 정도 걸렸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한 1, 2분 차이로 굉장히 정확한 수치를 보여줍니다.
이 flex 픽시 가격이 뭐 완전 저렴한 그런 폴리셔는 아니지만 그 가격과 판다는 느낌을 굉장히 좋게 받았습니다. 저렴하고 가성비를 찾는 분들은 뭐 다른 광택기를 찾아보셔도 좋지만 난 좀 비싸고 아주 좋은 제품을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플렉스의 pxe80 픽시라고 불리는 이 무선 polisher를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토워시 detailer 스미스였습니다.